나 퇴근했는데 여보 또 어디 나갔어? 배고픈데 집에 밥도 하나도 없고 냉장고도 텅텅 비었네. 당신이 집에서 살림 맡아서 한다고 했으면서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야?
뭐야, 당신 오늘 야근하는 날 아니었어? 나 잠깐 앞에 친구 만나러 나왔어. 근데 나 저녁 먹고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은데 뭐라도 시켜 먹고 있어. 내가 당신 밥 차려주러 결혼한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맨날 나만 보면 밥 타령이야?
당신이 맞벌이 하기 싫다고 먼저 집에서 살림한다면서? 살림한다고 했으면 다른 건 몰라도 최소한 밥은 차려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맨날 외식 아니면 배달 음식만 먹고 살아?
나 요리하는 거 자신 없단 말이야. 뭐하러 잘하지도 못하는 일에 시간을 낭비해? 그냥 사다 먹는 게 훨씬 이득이지.
그럼 당신이 집에서 하는 일이 뭔데? 청소도 거의 안 해서 참다 못해 내가 청소기 돌리고 빨래는 갈아입을 옷 없다고 통사정해야 그때 한 번씩 세탁기 돌리는 게 전부잖아. 빨래 건조기 돌리면 개고 정리하는 것도 전부 내가 하고 있는데 밥까지 안 하면 당신이 하는 집안일이 대체 뭔데?
당신은 진짜 나를 가사도우미로 생각했나 보네. 다른 남자들은 결혼한 아내 힘들까봐 퇴근하고 돌아와서 집안일까지 전부 다 알아서 한다는데 왜 나는 맨날 당신한테 밥 차려달라는 소리나 들어야 돼?
밥 차리는 게 당신 일이잖아. 집안일 전부 알아서 한다면서? 생활비도 150 적다고 해서 200만 원 주고 있는데 내가 집에서 밥도 못 얻어먹냐?
당신은 왜 그 나이 먹고 혼자서 밥도 못 챙겨 먹냐고. 내가 너한테 밥 해주려고 결혼한 줄 알아? 나도 내 인생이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. 오늘 집에 안 들어갈 테니까 밥을 차려 먹던 시켜 먹던 당신 혼자서 맘대로 해.
진짜 해도 너무한다. 나 너한테 사기 결혼 당했다고 생각해. 이럴 바에는 맞벌이 하면서 가사도우미 아주머니를 쓰고 말지.
지금 나보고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? 결혼 전에는 행복하게 해준다면서. 그런데 왜 나를 못 부려먹어서 안달이야?
아내와 저는 결혼한 지 겨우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사사건건 너무 부딪히는 일이 많아서 제대로 된 신혼생활 해보기도 전에 지옥이 먼저 시작되더라고요. 결혼 전까지는 멀쩡히 직장생활 잘하던 아내가 한 달 만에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싶다며 징징대기 시작했어요. 아이를 낳기 전까지 부부가 맞벌이 하면서 생활비는 물론 적금 계획까지 다 세워놨었는데 갑자기 아내가 일 못하겠다, 그만두고 싶다 하니까 솔직히 적잖이 당황했습니다. 어떻게든 잘 달래면서 정이라는 게 힘들면 무턱대고 당장 그만두기보다는 병가나 휴직 신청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집에서 집안일을 열심히 해서 내조를 할 테니까 한 번만 자기를 이해해달라더군요. 출근만 하면 머리가 아프고 이러다 스트레스 받아서 병이 날 것 같다는데 제가 뭘 어쩌겠습니까? 그만두게 하고 달라는 생활비 주고 한동안 지켜보고 있었죠. 아내가 집안일을 잘하는 타입이 아니었기 때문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정말 상상 그 이상이었어요. 빨래와 청소는 물론이고 하루 한 끼 집에서 먹는 저녁 밥상도 제대로 차려준 적이 없습니다. 최근 들어서는 아예 이런저런 핑계로 밤늦게 집에 들어왔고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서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었어요.
오늘도 늦어? 지금 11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오고 뭐 하는 거야?
언제부터 당신이 날 기다렸다고 그래? 그냥 먼저 자. 난 좀 더 놀다가 알아서 집에 들어갈게. 당신이 외박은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새벽에 들어가도 외박은 아닌 거지?
너 남자 만나고 있지. 저번에 몰래 새벽에 통화하던 그놈이야?
뭐야, 이제 내 전화까지 엿듣는 거야? 이거 완전 사생활 침해잖아. 내가 밖에서 뭐라고 다니던 말던 당신이 무슨 상관인데?
내가 왜 상관이 없어. 우리는 엄연히 결혼한 부부라고. 연애할 때는 몰라도 지금 바람 피웠다가는 바로 이혼이야.
이혼, 너 말 잘했다. 쥐꼬리 같은 푼돈 주면서 맨날 밥 차려달라는 소리나 하는데. 이혼은 내가 먼저 할 말이었어. 너랑 이혼하고 그냥 내 첫사랑 성훈이 오빠랑 다시 재혼하고 살면 그만이야.
뭐? 성훈이? 그 자식 이름이 성훈이었구나. 어떻게 결혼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바람 피우고 다닐 수가 있어?
너가 나한테 잘해줬으면 내가 이랬겠니? 무조건 너 잘못이야. 너가 먼저 나를 밥해주는 사람 취급했잖아.
나가서 일하는 것도 싫고 집에서 살림하는 것도 싫으면 대체 결혼을 왜 한 건데?
아, 몰라. 성훈이 오빠는 돈도 자기가 다 벌어오고 집안일도 다 하겠다면서 이혼하고 자기랑 살자는데 당신은 진짜 답이 없다. 우리 진짜 이혼하는 거밖에 안 남았어. 시간 더 낭비하지 말고 여기서 끝내.
아내는 역시 밖에서 다른 남자를 만나며 바람을 피우고 다녔고 제가 추궁을 하자 아니라는 말 한마디 없이 모든 사실을 인정했어요. 바람 피우던 사실이 들켜버리자 아내는 제게 먼저 이혼을 이야기했고 저 역시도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더는 이어갈 생각이 없었습니다. 아내는 평소 말싸움을 한번 시작하면 막무가내로 우기기 때문에 대화를 계속하는 건 시간 낭비였죠. 다음날 이혼 변호사를 찾아서 아내와 상간남을 고소하고 이혼 소송을 진행할 생각이었습니다. 괴로운 마음에 전날 술을 진탕 먹고 잠이 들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내는 집에 들어오지 않은 채 외박을 했더라고요. 어차피 이혼하는 마당에 집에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아무 상관없다 싶어서 씻고 나갈 준비를 하려는 찰나 아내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
우리 이혼하는 거 맞지? 어차피 할 거라면 좀 빨리 진행해줘. 괜히 시간 길게 끌 필요 없잖아. 내가 주소 보내줄 테니까 내 짐 잘 챙겨서 이쪽으로 보내줬으면 좋겠어. 서로 얼굴 마주치기도 싫은 건 당신이나 나나 똑같을 거 아니야.
당신 짐은 당신이 알아서 챙겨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내가 한가한 사람도 아니고 그걸 언제 포장하고 있어? 지금 변호사 만나러 가는 중이니까 앞으로 이혼 소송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나 말고 우리 변호사랑 직접 연락해.
무슨 이혼하는데 변호사까지 필요해? 그냥 서류 도장 찍고 헤어지면 끝이지. 당신, 남자가 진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나올 거야?
법대로 확실하게 처리하는 것뿐이야. 아무튼 나는 더 이상 당신이랑 할 이야기 없으니까. 집에 들어오던 말던 그놈이랑 살림을 차리고 살던 말던 당신이 알아서 해.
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야. 그건 그렇고 나한테 재산 분할이랑 위자료는 얼마 줄 생각인데? 대충 액수라도 미리 알아야 새로 신혼집 구할 때 참고하던지 하지.
재산 분할? 위자료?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너랑 나랑 살면 얼마나 살았다고 재산 분할을 해달래. 게다가 너 결혼하자마자 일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한다면서 놀고 먹었잖아. 기억 안 나?
놀고 먹긴 누가 놀고 먹었다고 그래? 내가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안 한 게 뭐가 있어. 얼렁뚱땅 헛소리하면서 넘어갈 생각하지 말고 계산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거야. 나라고 변호사 못 구할 줄 알아?
변호사를 구하던지 판사를 구하시던지 당신 마음대로 하시고, 아무튼 난 이만 바빠서 너랑 더 떠들 시간 없어. 너나 그놈이나 위자료 줄 돈이나 있는지 모르겠다. 그렇게 저와 아내는 각자 변호사를 선임하고 이혼 소송에 들어갔어요. 그와 동시에 저는 아내의 상간남에게 또 다른 소송을 걸어버렸죠. 법이고 뭐고 뭔지 몰라서 막무가내로 우기기만 하던 아내는 재산분할이니 위자료니 자기 마음대로 돌아가는 게 하나도 없자 한 달 만에 다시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.
오빠, 우리 얘기 좀 해.
난 너랑 더 이상 할 이야기 없다 했잖아. 나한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변호사 통해서 하도록 해.
그게 아니라, 오빠. 생각해보니까 내가 정말 오빠한테 잘못한 것 같아. 성훈 오빠랑도 결국 헤어졌어. 위자료 이야기도 안 할 테니까 최소한 나한테 걸린 소송만이라도 오빠가 취소해주면 안 될까?
그런 건 소송 취하라고 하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너한테 그렇게 할 이유가 뭔데? 너는 죄를 졌으니 죄값을 받는 것뿐이고 옛날 같았으면 너는 지금 콩밥 먹고 있어. 진짜 내가 화나면 너네 가족 모두 이 동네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해주는 수가 있으니까. 당장 돈이 없으면 너희 부모님한테 빌려서라도 나한테 위자료 준비해.
나 진짜 우리 아빠가 가만 안 둘 거야. 오빠도 우리 아빠 성격 잘 알잖아. 내가 엄마한테 1,000만 원은 빌릴 수 있는데 그거 받고 용서해주면 안 돼?
그쪽 집안 사정은 내가 상관할 바 아니고 너나 그놈이나 최소 2천만 원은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. 앞으로 따로 연락하지 마. 너랑 별로 말도 섞기 싫으니까.
오빠는 나보다 돈도 많잖아. 대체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?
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6개월을 조금 넘긴 시점에서 끝이 나버렸습니다. 7살 연하에 예쁘고 착한 여자라 생각해서 결혼까지 결심했는데 이 정도로 철없고 세상 물정 모르는 멍청한 여자인 줄 몰랐어요. 결혼하고 난 뒤에 바람을 피워도 아무 문제 없는 줄 알았답니다. 연애하던 때처럼 이혼하고 헤어지면 그만이라고 생각했나 봐요. 어른이 별게 아니고 본인 행동에 책임질 수 있어야 어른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벌어다 주는 돈 쓰면서 마냥 놀고 먹고 남자나 만나고 다니려 했나 본데 인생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끝까지 맛보여주고 말 거예요. 위자료 줄 돈 없다고 해봤자 지구 끝까지 인생 끝까지 쫓아가서 다 받아낼 겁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